이십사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 십구 번 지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는 어, 주인공의 심경 변화를 맞춰야 되는 문제고요. 첫 번째 문장, Marilyn and her three-year-old daughter Sarah. 메릴린과 그녀의 어, 세 살짜리 딸 세라는 took a trip to the beach. 해안가로 여행을 갔습니다. Where Sarah built her first sand castle. 그리고 그곳에서 세라는 그녀의 첫 번째 모래성을 지었습니다. 어, 슬라이드마다 문법적인 설명과 단어의 뜻을 적어 놨으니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Moments later, 어, 잠시 후에 an enormous wave destroyed Sarah's castle. 거대한 파도가 세라의 모래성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에서 첫 번째 감정에 대한 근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In response to the loss of her sandcastle, 그녀의 모래성의 상실에 대한 반응으로 tears streamed down Sarah's cheeks. 눈물이 세라의 뺨으로 흘러내렸고 and her heart was broken. 그녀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세 번째 문장을 통해서 세라가 첫 번째 느낀 감정은 슬픔과 속상함이라는 것을 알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She ran to Marilyn. 그녀가 엄마 메릴린에게 뛰어갔습니다. Saying that 이하라고 말하면서 어, 여기에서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구조이고 아, she would never build a sand castle again. 그녀가 다시는 모래성을 짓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말하면서 엄마에게 뛰어갔습니다. 그때 엄마가 Marilyn said 말씀하셨습니다. Part of the joy of building a sand castle, 모래성을 짓는 것의 즐거움의 일부는 is that 이하라는 사실이란다. In the end, 결국에 we give it, 우리는 그 모래성을 주는 것, 그 또한 모래성을 만드는 것의 즐거움의 일부입니다. As a gift, 선물로서 to the ocean, 바다에게. 어, 이 다섯 번째 문장을 통해서 감정의 변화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래성을 짓는 것의 즐거움에 대한 어머니의 설명을 통해서 여섯 번째 문장, Sarah loved this idea. 세라는 어머니의 설명이 담긴 이 모래성을 지어서 바다에게 선물로 준다는 이 아이디어를 어, 마음에 들어 했고 and responded with enthusiasm. 어, 열정적으로 반응하게 되었습니다. To the idea of building another castle. 또 다른 모래성을 짓는 것의 아이디어에 음, 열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이 여섯 번째 문장을 통해서 어머니의 설명을 듣고 열정을 가지게 된 다음 아, 그럼 이제 excited 감정의 변화가 신이 난 상태로 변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dash, 어, 부연 설명을 <clears throat> 하자면 this time 이번에는 even closer to the water. Closer라는 거는 close 가까이의 비교급이고 음, 비교급 앞에 even, still, a lot, far, much 등이 쓰이면 훨씬이라는 의미로 비교급 강조를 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물에 가까이 어, 지었습니다. So the ocean would get its gift sooner. 바다가 그 바다의 선물을 더 빨리 받아볼 수 있도록 바다에 훨씬 더 가까이 어, 모래성을 지었습니다. 어, 이십사 년도 삼월 십구 번 모의고사의 음, 주제라기보단 제목은 The Emotional Change Sarah Felt, 세라가 느꼈던 감정적인 변화. Uh, when she was building a sand castle with her mother. 그녀의 어머니와 모래성을 지을 때 세라가 느꼈던 감정의 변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십구 번의 문제 풀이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래성이 파괴되어 슬픔, sad 슬픔을 느낀 후 어머니의 아이디어를 듣고 다시 열정을 가져서 excited, 신이 난 상태가 되었다는 일 번 음, 지문이 일 번 선택지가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